구보 박태원과 함께 천구백삼십 년대를 이끈 시인 이상, 그의 파격적인 예술혼이 뮤지컬로 피어오릅니다.
시인 이상의 작품을 토대로 하고 있고요. 글로 읽으면 굉장히 조금 난해할 수 있는 장면들도 여러분들이 공연을 보시면 아, 이게 어떤 생각으로 이 이상의 시를 썼겠구나라는 어떤 짐작 같은 것을 하실 수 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공연에서는 이상의 작품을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.
저희 작품에서 계속되게 이야기가 나오는 게 어, 거울이라는 그런 단어거든요. 그 조명 감독님께서 그 거울을 어마어마하게 조명으로, 레이저로 구현을 해주셨어요.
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듯한 거울은 세 명의 미스터리한 관계를 더 극대화하는데요.
스모크는 어, 세 명의 캐릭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초는 어, 시를 쓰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고요. 해는 어, 그림을 그리는 자, 그리고 정말 순수한 청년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홍은 그들의 아픔을 치료해주는 어떤 희망이나 삶 같은 존재로 어, 표현이 되어져요. 그 세 인물의 갈등과 그리고 치유 과정 속에서 굉장한 반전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이상의 작품만큼 수수께끼 같은 세 남녀의 진실을 무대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